일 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쉬워서 금방 끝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이사 부인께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문장 it은 가주어죠. 뒤에 of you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하고요. 여기 to 이하가 이제 진주어가 되는 구문이에요. 자, to부정사하고 가주어 it 사이에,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쓰여 있는 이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 for가 아니라 of를 쓴다라는 거 잘 보셔야 되겠죠? 우리 이거 이 학년 때 했지? 자, 그러면 매우 친절했대. 네가 to offer 제공하는 게, 그치? 제공해 주기로 한 게 매우 친절한 행위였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런데 offer to provide라 그랬으니까 뭘 제공해 주기로 제안을 했냐면 refreshment, 이게 여기서 다과라고 쓰인 거예요. 다과를 제공해 네, 다과를 음, 제공해 주기로 제안한 것이 매우 친절한 거죠. 언제? 이번 달에 열리는 council meeting, 그 회의예요. 그냥 협회의 회의가 됩니다. 됐죠? 자, 불행하게도 due to 하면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이때에 because, 아이고, because of 하고 똑같고 owing to 하고 똑같고, 빨간색이 겹치니까 다른 색깔로 바꾸자. 그래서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의 전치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절이 아니라 명사 상당 어구가 온다라는 거 아시면 돼요. 자, 뭐, 뭐 때문이냐면 conflict, 충돌, 갈등이죠. 어디에서 발생하는? 커뮤니티 센터, 지역문화센터에서 어, 발생하는 이 충돌 때문에 we, 여기가 주절이에요. have had가 되겠죠. have had to reschedule까지 다 답시다. 우리는 스케줄을 다시 정해야만 했습니다. 그 회의의 일정을 다시 짜야 됐었어요. 언제로? 구월 십칠 일로 말이지. 쉽죠? 어렵지 않죠? 여기서부터 이제 글의 목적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자, I realize. 나는 뭘 깨달았냐면 명사절 접속사 that절이 있었는데 생략해서 안 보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의 명사절이 와서 realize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자, 나는 뭘 알게 됐냐면 너가 have started가 본동사죠. 아마도 시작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걸 깨달았어. 자, 뭘 시작했느냐? start는 목적어 뒤에 baking하고 동명사 써도 되고 to bake하고 to부정사 써도 상관없는 녀석이죠. 자, 뭘 굽기 시작했을 거? Some of your famous pies. 너의 파이들 중 인기 있는 유명한 파이들 중 일부를 아마도 굳기 시작했을 것이다라는 걸 깨달은 거야. 이미 벌써 말이지. 자, 이미 자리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나는 wanted to offer my sincerest라 그랬습니다. 자, sincere는 뭐 진심 어린이니까 가장 진심 어린이니까 나의 가장 진심 어린 사과를 offer 음, 드리고 싶어요. 뭐에 대한 사과냐? Apologize for 하면 뭐뭐에 대한 사과를 하다잖아요. 이 정도는 알고 있죠? Apologize for 뭐뭐에 대해 사과하다. 자, 뒤늦은 늦은 공지에 대해서 나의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립니다. 자, 뭐에 대한 공지냐? 우리의 cancellation. 자, cancel의 명사죠? 취소의 공지. 그죠? 자, your contributions. 자, contribute to, contribution to 해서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어디 어디에 대한 기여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to 전치사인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당신의 기여인데요. 회의에 대한 당신의 기여들이 주어지 그래서 are입니다. 항상 much 매우 appreciated 감사드려요. 내가 감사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I feel terrible for 나는 뭐가 또 끔찍하게 생각하냐면 the change of date 그 날짜 변경에 대해서 아주 그냥 끔찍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계속 죄송하다는 소리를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날짜 변경하고 inconvenience 불편함에 대해서 매우 끔찍하게 생각해. 즉 되게 미안해해 이런 소리예요. 그런데 어떤 불편함이냐? We have caused you예요. 우리는 일으켰다 너에게 무엇을이 없죠 지금? Inconvenience하고 we 사이에 목관대 that 혹은 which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빠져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일으킨 끼친 그런 불편함과 날짜 변경에 대해서 아주 feel terrible 합니다. 라는 내용이 되죠. 자, 근데 만약에 이 would예요, would. 여전히 like to provide, like the to provide, providing 상관없어요. 다과를 for the meeting, 그 회의를 위해서 제공하고 싶으시다면 great, 너무 좋아요. 감사하죠. 이런 뜻이야. 자, 근데 if not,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가죠. 그래서 뭐 여전히 회의를 위해서 다과를, 다과를 제공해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없더라도 뭐 뭐뭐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라는 의미가 되죠. 나는 이해해, completely, 완전히 이해해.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예요. 그리고 I 지금 하나에 understand 동사 하나, will be 하고 동사 두 개 이렇게 이어져요. 자, 일단 be happy to 동사 원형하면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죠.
여기서는 be willing to 하고 바꿔도 상관없겠다. 자, 기꺼이 call on 요청할 거예요. ask의 의미죠. 또 다른 이웃에게 기꺼이 요청을 드릴게요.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이해하고 제공하고 싶지 않더라도 라는 의미가 됩니다. 라고 해서 뭐 이 사람이 드림하고 하는 내용으로 끝났네요. 어렵지 않죠? 그지? 그래서 여기에 글의 목적이 나와 있는 부분, 지금 선생님이 화면에 보이는 요 하나, 둘, 셋, 요 세 문장을 보시면 알 수 있겠죠? 음, 여기 어딜까? 아, 요, 요거. 요거 한 문장만 봐도 된다. 됐죠? 자, 그래서 일 강의 일 번은 이렇게 마무리 끝입니다.